네, 안녕하세요. 승원 수찬님 오늘 룩 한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코튼 라운드 니트 마룬 색상, 승호님은 쓰리비 코튼 칼라 니트 인디고 색상 입었고요. 저희 둘 다 이 사이즈 착용했습니다. 저는 얘가 제가 이 제품을 봄에 구매를 해서 실제로 여러 번 착용을 해봤어요. 요 마룬 컬러가 뭐 연청, 찐청, 흑청 다 잘 받는 그런 컬러고요. 되게 가을에 활용하기 좋은 색상이에요.
음.
코드로이 팬츠랑 매치도 좋고요.
음.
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시- 할인할 때 마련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
잘 어울리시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쓰리비 코튼 칼라 니트 인디고 색상으로 이 사이즈로 입어봤고요. 저는 인디고 컬러나 네이비 컬러를 항상 이렇게 데님 소재에 되게 잘 어울린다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뭐 연청의 네이비, 뭐 인디고의 중청 이런 식으로 좀 활용을 많이 하는 편인데 한번 와서 입어보시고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